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삼촌 그 삼촌입니다. 이번에 읽어줄 이야기는 발레리와 테디 임금님입니다. 발레리와 테디 임금님. 글 가브리엘레 키퍼, 그림 유르크 오브리스트. 오늘은 발레리가 처음으로 할머니 댁에 가서 자고 오기로 한 날이에요. 발레리는 가방에다 잠옷이랑 칫솔이랑 제일 좋아하는 그림책을 챙겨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가는 길에 발레리는 잔디밭에 앉아있는 테디 임금님을 만났어요. 테디 임금님은요, 발레리가 가지고 놀던 곰 인형이에요. 임금님 옷을 입고 아주 거만한 얼굴을 하고 있죠. 어, 테디, 여기서 뭐라는 거야? 널 기다리고 있었지. 설마 날 두고 혼자 갈 생각은 아니겠지? 테디 임금님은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어요. 왜? 난 이제 다 컸는걸. 혼자서도 얼마든지 갈 수 있어. 곰인형은 아기들이나 가지고 논다고. 발레리의 말에 테디 임금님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뭐라고? 그럼 성에 사나운 늑대들이 나타났을 때 누가 널 지켜주지? 늑대가 어디 있다고 그러니? 성 같은 것도 없어. 그건 이야기 속에 나오는 거야. 하지만 테디 임금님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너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다간 큰코 다친다. 나중엔 아무리 도와달라고 해봤자 소용없을걸? 후후, 그래? 그렇다면 좋아. 같이 가자. 발레리는 웃으면서 테디 임금님의 손을 잡고 함께 할머니 댁으로 갔습니다. 어서 와라, 발레리. 아, 마녀다. 조심해. 문이 열리자 테디 임금님이 낮게 소리쳤어요. 웃기지 마, 테디. 저분은 우리 할머니야. 그래? 그런데 왜 빗자루를 들고 있지? 테디 임금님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말했어요. 그야 청소를 하시던 중이니까 그렇지. 어, 그런가? 후, 정말 같이 못 놀겠다니까. 발레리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부엌으로 왔어요. 부엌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어요. 테디 임금님은 부엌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며 살펴보았답니다. 할머니가 달그락거리며 저녁 준비를 시작하자 테디 임금님이 소스라치게 놀라 소리쳤어요. 발레리, 큰일 났다. 저 마녀 할머니가 우리를 오븐에 넣어 구우려고 해. 빨리 여기서 도망가자. 으이그, 테디, 너 정말 이럴래? 할머니는 지금 우리에게 저녁을 지어주시려는 거야. 발레리는 정말이지 어이가 없었어요.
우리 저녁이 다 될 동안 지하실에 가보자. 그래, 그게 좋겠어. 거기에 또 어떤 위험한 일이 있는지 알아두어야 하니까. 테디 임금님은 발레리를 따라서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어두운 지하실엔 물건들이 잔뜩 들어차 있고 세탁기가 윙윙거리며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아, 조심해! 괴물이다! 정신 차려, 테디. 저건 괴물이 아니라 세탁기란 말이야, 세탁기. 어, 그런가? 바구니에는 빨랫감이 잔뜩 들어있었습니다. 발레리랑 테디 임금님은 바구니 속의 옷들을 이것저것 꺼내서 모조리 입어보았어요. 정말 재미있었답니다. 할머니가 지어주신 저녁을 맛있게 먹고 나서 발레리는 목욕을 했어요. 할머니는 텔레비전을 보셨지요. 테디는 발레리가 목욕을 하는 동안 알리바바와 40마리의 테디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 테디가 40마리라니 정말 굉장하지 않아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잘 자라, 발레리. 이불 차버리지 말고. 할머니는 발레리에게 쪽 뽀뽀를 하고는 옆방에 있는 커다란 침대로 가버렸습니다. 그러자 발레리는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방 안에 있는 물건들이 모두 괴물로 변해 발레리에게 달려들 것만 같았지요. 테디, 나 무서워. 괜찮아, 발레리. 내가 여기 있잖아. 테디 임금님이 어른스럽게 말했습니다. 맞아, 테디 임금님이 있었지? 발레리는 그제서야 마음을 놓고 잠이 들었습니다. 테디 임금님은 침대 밑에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발레리를 지켜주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잠깐, 무거운 눈꺼풀이 스르르 감기면서 테디도 금세 잠이 들고 말았답니다. 꿈속에서 발레리가 잠든 침대 밑에선 대단한 전투가 벌어졌어요. 테디 임금님은 빗자루와 쓰레받기로 단단히 무장을 하고 7개의 먼지산 뒤에 숨어있는 7마리의 커다란 쥐들과 맞서 싸웠지요. 덤벼라, 요놈들! 테디가 간다! 테디 임금님은 크게 소리치면서 단번에 더러운 쥐들을 쓸어버렸답니다. 깜깜한 밤하늘에 잿빛 구름들이 몰려와서 하얀 달을 뒤덮어버리려 할 때였어요. 발레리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이상하다. 어디선가 윙윙 씩씩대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하지만 발레리는 하나도 무섭지 않았답니다. 침대 밑에는 발레리를 지켜주는 테디 임금님이 있으니까요.
날이 밝았습니다. 고마워, 테디. 난 아직 크려면 멀었나 봐. 네가 함께 와줘서 정말 기뻐. 아침을 먹으며 발레리가 말했습니다. 뭘 그 정도를 가지고. 발레리는 고맙다는 뜻으로 테디 임금님에게 선물을 주었어요. 무슨 선물이냐고요? 와, 벌꿀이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하하, 고마워. 맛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테디 임금님이 걸음을 멈추고 말했어요. 발레리, 난 이제 떠나는 게 좋겠어. 넌 많이 컸잖아. 하지만 걱정 마. 네가 잠들면 언제나 침대 밑에서 널 지켜줄게. 좋아, 테디. 그동안 고마웠어. 발레리는 오래오래 손을 흔들며 테디 임금님과 작별 인사를 했답니다. 안녕, 나의 테디 임금님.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삼촌 채널에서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읽어줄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봐요.